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이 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성령님, 성령님은 주도적으로 일하시는 분입니다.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바울의 제일 차 선교여행은 성령의 지시로 시작됐습니다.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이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것을 지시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주를 섬긴다 라고 하는 건 예배를 드린다 라는 뜻으로 그들이 예배를 드리며 금식기도 할 때 성령이 세계 선교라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셨고, 그리고 이 일을 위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성령이 주도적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자, 이 때문에요, 성경은 바나바와 사울이 사람이 아닌 성령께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그렇죠? 자, 또한 성령은 그들을 어, 보내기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이요, 바보에 이르렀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는 박수, 그러니까 마술사를 만납니다. 자, 이때 성령은 바울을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그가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하셨습니다. 그 마술사가 한동안 앞을 보지 못하게 된 겁니다. 자, 당시 그곳 사람들 눈에는 어, 이 일이 사울의 능력으로 된 것처럼 보였겠지만 성경은 그것이 분명 성령의 역사로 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렇게 성령은 주도적으로 일하시는 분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지혜 있는 사람 총독 서기오 바울을 볼 수 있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배 타고 들어간 구브로에는 서기오 바울이라는 이름의 로마 총독이 있었습니다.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성경은 그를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는 사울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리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마술사의 거짓에 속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마술사는요, 그곳에서 바예수라고 불렸습니다. 흥미로운 건 바예수가 문자적으로는 예수의 아들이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어, 물론 여호수아의 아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뭐 둘 중 어떤 것이 됐든 이름만 놓고 보면 그는 무척 신앙심이 있어 보이는 사람입니다. 자, 하지만 그는 어, 성령으로 충만한 사울에게 어, 마귀의 자식으로 정죄를 당합니다. 자, 요한복음을 보면 어, 예수님은 마귀를 가리켜 거짓의 아비라고 하셨습니다. 그 아비의 자식이니 마술사가 거짓말을 얼마나 잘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곳의 총독인 서기오 바울도 넘어가 있었던 겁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 옆에 어, 이토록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것은 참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그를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한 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사울 앞에 나왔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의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성령을 의지하자입니다. 어, 지금 제가 이곳에서 목회하는 것은 사람에 의한 결과일까요? 아니면 성령에 의한 결과일까요? 저는 성령에 의한 결과라고 확신합니다. 어, 지금까지 참 많은 일들을 겪어왔습니다. 그 와중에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제게 그것을 확신하게 하셨습니다. 자, 따라서 앞으로 제가 할 일은 계속 성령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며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이 주도적으로 일하실 겁니다. 저는요, 주일을 늘 손꼽아 기다립니다. 우리 교인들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성령이 주도적으로 일하시는 것을 봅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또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은 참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오늘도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을 더욱 의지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도적으로 일하시는 성령님, 우리 교인들에게 역사하시는 성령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성령을 더욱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